이번 UAL 뒷골목 크라프트 위크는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주최하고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에서 주관하는 2018 크래프트 위크에 선정되어 필동 예술통에서 전시, 아트마켓, 패션쇼, 공예 퍼포먼스, 민화, 물레, 매듭체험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런던 예술대학교 한국 동문회장 이도희입니다. UAL은 캠버웰 칼리지 오브 아트, 센트럴 세인트 마틴스, 첼시 칼리지 오브 아트, 런던 칼리지 오브 커뮤니케이션, 런던 칼리지 오브 패션, 윔블던 칼리지 오브 아트 총 6개의 명문 예술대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국 동문회는 6개 학교 출신 졸업생들의 지속적인 네트워킹을 증진하고 친목 도모, 비즈니스 기회 창출, 그리고 재능 나눔 등 UAL만의 창조적인 가치를 만들어 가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하여 UAL 출신 작가와 디자이너 분들이 함께 성장, 화합하여 UAL의 색깔과 문화를 이끌어가기 바랍니다.
이번 전시는 런던의 향수를 느끼며 카나비 스트리트라는 주제로 총 32명의 동문님들이 전시와 마켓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웨어러블 크라프트 패션쇼에서 이도희 디자이너님과 김부선 작가님의 콜라보레이션이 있었고, 윌리엄 리 작가님의 금속 단조 기법, 김영기 작가님의 돌벽화 그리기, 정희석 작가님의 물레 퍼포먼스와 민화, 매듭팔찌, 도자 체험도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유주, 김지민, 이지선 작가님들이 함께 도와주셨습니다.